지금이야 지금 그렇지. 지금이야 지금 그렇지. Welcome to 코갱쇼. 보고 있나? 오늘 제가 심판을 왔습니다. 여기가 뭐 누구 어떤 가수분의 그런 공연장이라 하더라고요. 또 도움이라고 하니까 왠지 실내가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아, 저기 수목이, 야, 노빠꾸 박수목입니다. 노빠꾸 박수목. 아, 코리안 갱스터 채널에 출연할 레벨은 아니잖아.
네.
장난이고. 오늘 시합에 임하는 각오 한마디 해봐. 네 소개 한번 하고.
끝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천에 사는 박스목이고요. 어, 일 라운드 안에 끝내겠습니다. 무조건. 맞습니다.
상대가 누구야?
상대 그 오명승 무에타이 챔피언이라고 하는, 네.
어, 무에타이 챔피언? 아, 그래도 무에타이 챔피언이 킥은 못 쓰니까 네가 좀 유리하긴 하겠다.
솔직히 쫄립니다.
졸려?
네.
대가리는 뭐야 이게? 대가리 왜 이래? 야, 오늘 어쨌든 화이팅하고.
네.
수목이 또 형이랑 운동 한번 해봤잖아.
네.
형보단 약할 거 아니야 상대가.
맞습니다.
그 마음으로 해.
알겠습니다.
형보다 약해. 화이팅하자. 다치지 말고. 자, 여기 보시면, 야, 세인트 존스 호텔. 아, 이 김원성 대표님. 요즘에 뭐 또 이쪽 계에서는 많이 핫하시잖아요. 또 김원성 대표님과 어, 스폰서가 아주 좋아요. 카이로스 대부. 자, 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야, 멋있다. 와, 근데 이게 스크린이 딱 저렇게 백이 딱 돼 있으니까 이게 보는 맛이 진짜 있겠네. 아니, 세 분 왜 여기 계세요?
어? 코갱쇼 보고 있나? <laughs>
아, 진짜 안 가시는 데가 없네. 외국 갔다 오셨잖아요, 또.
아니, 제가, 예, 제가 가는 곳에 항상 오시네요.
아이, 저희 가야죠. 제가 있기 때문에.
먹고 살려고 유튜브를 시작해가지고, 예, 예, 파이널 플래시 티비, 예, 구독과 좋아요.
아, 유튜브 시작했습니까? 어, 유튜브 자막 나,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널 플래시 티비 자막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그런데 오늘은 뭐 무슨 일로 오셨어요?
아, 예. 오늘 제가 상남자 주식회사에 심판하러 왔습니다. 너무 바쁘신 거 아니에요?
아, 주말만 바빠요.
아, 진짜요? 외국도 가시잖아요.
일본 갔다 오고 팔월에는 베트남, 아니, 아니, 복싱으로 갈 거예요.
네. 에이에프씨? 복싱으로만?
예.
복싱이랑 격투기 뭐.
뭐, 주짓수도, 예.
네. 또 여기 자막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뭐야?
요새 그것까지 돼요. 그, 액자 이- 인화 서비스 있거든요.
<laughs> 아, 이나 서비스.
예.
아, 서비스가 추가됐네.
예, 예.
아, 자신의 약간 그런 명장면, 인생샷을 또 이제 액자로도 만들어서 주시는.
네네. 네, 액자로도 하고, 그, 머그컵에도 인화가 되거든요.
아, 기자님.
네, 반갑습니다.
저번 상남자 대회 때 제가 인사드리려고 하니까 가셨더라고요.
<laughs> 아, 그래서 이규석 기자님만 계시고 그때 저 전화드렸는데 자꾸 가셔가지고 집에.
아, 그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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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저번에 저희 더블지 현장에서 만났지 않습니까?
예, 예,
그때 이제 제가 상남자를 한 줄로 말씀해달라고 했을 때 기자님 생각하는 상남자 주식회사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예. 프로 대회는 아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이런 대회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늘?
일단 봐야죠.
그래도 네.
오늘 확인하러 왔으니까.
아, 그래요? 이런 대회를 사실 이제 기자님으로서는 되게 반기시나요? 아니면은 뭐 반신반의 하시나요?
제가 뭐 어떻게 판단할 게 아닌 것 같아요, 결론은.
결론은.
네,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냥 기록하고 그런 사람이지, 누가 뭐 판단을 해달라고 그러면 제 의견을 낼 수 있는데 제 의견이 또 절대적인 건 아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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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오늘 이런 저런 맨주먹의 하드코어한 매치들이잖아요.
음, 음. 네.
이제 저도 오늘 제가 심판을 하면서 사실 많이 걱정이 되거든요.
음,
근데 이제 기자님으로 봤을 때 보는 눈이 좋으실 거란 말이에요. 어떤 감도 있으실 거고 뉴웨이브 역사가 될 수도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오늘 같은 이런 대회를 어떻게 좀 생각을 하세요?
제가 맨주먹에 대한 생각은 조금 전보다는 바뀌었습니다.
네.
일단 그거 먼저 말씀드릴게요.
아, 네.
이게 왜 바뀌었냐면 설명을 좀 많이 들었어요.
네. 네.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이제 일본에서도 하고 미국에서도 하고, 예전에 이제 뭐 김원기 대표까지도 이제 제가 그때 인터뷰를 해주셔가지고 의견을 좀 들었는데, 좀 이런 의견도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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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면에서는 좀 더 안전할 수 있다.
음.
어떤 면에서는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맨주먹을 종합격투기나 아니면 입식격투기, 그냥 그 빵글러브 끼는 그런 격투기처럼 하긴 하는데, 사실 해외로 나가면 좀 달라지거든요.
어. 네. 네.
맨주먹을 많이 한 데는 좀 양상이 좀 다르거든요.
네.
그 얘기가 뭐냐면 효율적으로 한 방 한 방 때리더라고요.
네.
왜냐면 나도 다치고 상대도 다치니까.
네. 아, 그러니까 뇌에 대한 데미지 같은 것들이 훨씬 더 적을 수 있다. 막 복싱은 막 몇백 발 나오니까.
그런 것도 있고 그냥 빨리 끝내려고 그러죠.
아, 빨리 끝날 수 있고.
그러니까 그 맨주먹에서도 보여주려는 격투기는 막 이렇게 싸우더라고요. 그런데 그거는 제가 봤을 땐 소수인 것 같아요.
네. 네.
예. 이것도 어쨌든 복싱의 원류는 이 맨주먹 복싱이 맞거든요, 사실은.
네. 네. 그러니까 다시 원초적으로 뭔가 돌아왔다.
뭐 사람들은 원초적인 거 너무 좋아하니까.
네.
예.
기자님께서도 격투기를 엄청 많이 보시고 하셨을 텐데 오늘 좀 새로울 것 같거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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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끝나고 나서 오늘 감상평 또 한 줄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질문 한번 하겠습니다.
네,
요즘 코리안 갱스터 행보가 저희 일본에서 그때 뵈서 히트 때 뵀잖아요.
네. 어, 그렇죠.
그때 이제 저희가 어느 정도 대화를 나누고 지금 한 이제 약 반년 좀 넘게 이제 지났거든요.
음, 음.
코리안 갱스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요즘 행보에.
솔직히 말씀드려도 되는 거죠.
네.
그때 얘기하신 거랑은 약간 다르다. <laughs>
엄형수님, 신단장님, 최충현님
아, 뭐, 모아서 안 하고?
선수분들 이렇게 일단 대기해 주시고.
따로따로? 닥쳐 오늘 시합 집중해. 잘할 수 있어? 야, 근데 확실히 범서가 우리가 시간을 같이 보내고 이러니까 범서랑 눈 마주치니까 내가 형이 긴장이 된다.
Red corner 서주세요. Red corner. 빨리빨리 하게요. 사르마트 stand up stand up.
형이 긴장이 돼. 어. 야, 심판으로 장, 장성효가 왔는데도 무경력인 심판 내가 하다니. 어. 자, 선수들, 어, 저 오늘 심판을 맡게 된 코리안갱스터 박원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룰미팅 할 건데 오늘 이제 맨주먹 복싱 룰이에요. 상남자 룰이고, 후두부 가격 당연히 안 되고, 뭐 깨물기 안 되고, 꼬집기 안 되고, 낭심차기 안 되고, 기본적인 건 다 안 됩니다. 오늘 큰 틀만 얘기해 줄게요. 오늘 선수들의 의지만 저는 볼 거예요. 선수들이 포기를 안 하면 계속 할 거예요. 저는 선수들이 근데 포기를 했다? 저한테 확실하게 세컨나 선수들이 저한테 포기 의사를 보여줬다라고 하면은 스탑을 할 거지만, 자, 첫 번째 경기가 어, 엄영순, 블루 코너 엄영순 대 레드카드 박수목이고, 자, 두 번째 경기가 블루 코너 신단장, 레드카드 사르바트 세컨. 세 번째 경기가 최종현 blue corner, red corner 한재승. 네 번째 경기 송원태, 레드 코너 변준. 다섯 번째 경기 블루 코너 유석환, 레드 코너 김범서. 이렇게 오늘 경기 순서가 진행됩니다.
상남자 공공삼 대회도 똑같이 나오셨는데, 네.
아, 네네, 맞습니다.
어, 은퇴하신다고 하시지 않으셨나요?
네, 은퇴하려고 그랬는데 또 이게 싸우고 싶은 마음이 컸는지 은퇴를 번복하고 어, 다시 싸우러 나오게 됐습니다. 이번에는 <laughs> 최대한 좋은 모습으로 좀 많이 안 맞고 싸울 수 있는 모습으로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뭘 물어보시는 건가요?
아, 그러니까 오늘 뭐 응원하는 선수가 있으셔서 오신 건지.
예. 여기 뭐 훅형 훅형 헤어스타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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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영 선수 승리할 가능성이 많다고 보십니까? 아니면 뭐
어, 또 헤어스타일 보니까 질 것 같은데요? <laughs> 아, 장난이고요. 수목이 안 다치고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파이팅!
그 뭐 예전에 원식이 형도 알지만은 뭐 야차도 했었고, 근데 뭐 맨주먹 시합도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하겠다 했습니다. 음.
상대가 누구신가요? 상대가?
상대가 최종현 님인데 그 누구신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아, 잘 모르겠다.
네네네네.
어, 상대방 하시는 거 보셨나요?
그거 못 봤는데
영상이나. 예, 못 봤는데 이길 수 있을 것 같다.
뭐 가볍게 이기지 않을까.
아하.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각오 한마디.
어, 이거 끝까지 열심히 싸우겠습니다. 맞아도 더 때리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맞아, 맞아.
네.
입장!